안녕하십니까, 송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피디입니다.
오세요. 오늘 이거 소개해 드릴 거예요.
우와, 주황색 지붕에 넓은 마당이 있는 곳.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서귀포시 대정읍 영락리라는 곳인데 일조도로하고 해안도로 딱 중간쯤에 위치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고 60평짜리 카페 그리고 20평짜리 주택이 같이 있는 그런 아주 넓은 부지에 주택 부지, 카페 부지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쭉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삥 돌면 뛰지 마세요. 살 빠져요, 소장님. 송 소장님 열심히 뛰시다가 지치셨나 봐요.
엄청 넓죠?
와, 엄청 넓네요. 자, 돌아봤고요. 소장님 저기 계시네요.
여기를 다 주차장으로 쓸 거면 열대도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주차할 수 있는 곳만 있어도 사람들 엄청 오죠.
그렇죠.
네.
그리고 돌담에 조경수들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돌담에 조경수들 딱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기 카페 건물이고 보여주세요. 저기 카페 건물이고 여기 주택 건물이에요.
네.
카페 건물 먼저 보고 주택 건물 보고 그렇게 할게요. 일단은 외부 모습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다 보셨죠?
아까 뛰시는 거 봤어요.
네. <laughs> 안에 들어가서 또 볼게요.
네.
강아지가 한 마리 있으니까 그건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근데 돌담 다 잘 돼 있고 뒷마당도 꽤 넓네요.
네, 그렇죠.
여기는 활용도가 높겠어요.
네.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댕댕아 미안해. 잠깐 실례할게.
이 컨테이너도 놓고 가신다고 하니까 사용하실 분은 사용하시면 돼요.
집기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겠다.
이거 사용 안 하실 거면 송 소장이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놀 데도 없음 시롱.
자, 이렇게 이런 장작들 같은 거, 불멍 이런 거 하시려고 장작들 같은 것도 해놓으셨고, 이쪽으로는 카페에서 이렇게 외부로 나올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뒤에 캠핑장처럼 텐트 치고 데크해놓고 될 것 같은데 그럼 캠핑장을 갈 필요가 없겠어요.
네, 충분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네, 좋네요. 캠핑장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갈게.
쏘리.
자, 그러면은 온 김에 주택 먼저 보죠 뭐.
그럴까요?
여기가 이제 주택의 입구입니다.
아, 들어가시기죠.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오면은 이렇게 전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현관문하고 또 문 사이가 이렇게 공간이 따로 되어 있어요. 여긴 전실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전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방화문에 번호키도 잘 설치되어 있고,
필수품.
모기장도 있습니다. 오, 이야, 좋은데요?
여기 층고도 높고, 오, 다 나무예요. 율. 조명 켜니까 훨씬 분위기가 좋은데요?
그쵸. 일단은 거실 공간 주방하고 같이 되어 있네요. 깔끔합니다. 거실 공간, 주방 싱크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집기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오, 쓰시기 딱 좋아요.
네, 이쪽은 이제 데크로 나갈 수 있는 문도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강아지 있는 쪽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어요. 나가볼게요.
자꾸 댕댕이를 자극시키지 마세요.
네, 이렇게 이쪽에 보일러 되어 있고 기름 보일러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
미안해.
자, 밖에까지 보여드렸고 층고도 굉장히 높고 옛날 스타일의 천정을 많이 살려 놓으셨어요.
네.
예, 그래서 더 깔끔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것도 그렇고 여기 사모님이 인테리어 하시면서 오, 되게 최고급으로 잘 해놓으셨대요.
이 석가래는 원래 있던 거를 그냥 그대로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네. 등도 특이하고
2층을 이따가 올라가 볼게요. 2층 공간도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쪽 방부터 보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방인데 넓네요.
전형적인 안방 스타일.
네, 넓은 사이즈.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여기는 또 따로 이렇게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욕실. 욕실도 넓어요.
네, 깔끔한 모습이고 이쪽으로는 뭐 화장대 같은 거 이런 거 놓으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방 봤죠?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작은 방. 여기도 욕실이 딸려 있어요.
그러게요. 작은 방에도 욕실이 있네요.
네, 네, 그래서 보여주세요.
특이하게. 자, 작은 방 욕실입니다. 뭐 안방보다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환기창도 잘 돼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다 잘 돼 있죠. 소장님 또 어디 가셨을까요?
네, 그 다음에 2층 공간이 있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아, 여기는 그냥 다락이에요. 근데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계세요. 자, 이제 주택 공간이 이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좋네요.
네.
싱크대, 2구짜리 인덕션, 넓은 개수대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가보자.
네.
신발장.
있고요.
이제 카페로 한번 가보시죠.
네.
여기서 일단은 지금 바다 조망은 보이지 않아요. 근데 바닷가는 가깝게 있습니다.
네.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카페 건물 공간이 되겠는데, 창문이 네, 옛날 창문처럼 저렇게 돼 있죠.
옛날스럽게
여기는 예전에 축사였던 것 같아요. 그거를 개조해서 카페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댕댕이를 어디서든 볼 수 있는.
댕댕이한테 갈 수 있는 길이 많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처마도 좀 만들어 놓으시고, 입구부터가 약간 예쁘죠?
네.
제주스럽죠?
네.
자, 들어가 볼게요. 우와,
역시 넓어요.
쫙 위에서부터 보여주세요.
와, 층고도 높고, 와, 서까래 잘 해놓으셨어요.
진정한 제주 스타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일단 아까 바깥에는 창문이 있었는데 그거는 그냥 인테리어용이네요.
인테리어네요.
안에서는 창문으로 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카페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인데 이쪽에 집기는 개인적인 물품 몇 개 빼고는 전부 다 같이 인수하시는 조건이라고 보면 됩니다.
널찍하니 여기다 뭐 카페를 하시든 이것저것 뭐 하시기 좋으시겠어요.
네, 이렇게 앉아 있기도 괜찮고 지금 테이블 4개만, 5개만 놓으셨는데 충분히 더 많이 테이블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는 주방기구들, 조리기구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커피도 내리실 수 있고 닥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화구도 되어 있고, 그러니까 굳이 카페가 아니어도 다른 걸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음식점을 할 수도 있어요. 저건 튀김기 같고, 요건 반찬통 같고, 요쪽은 창고,
약간 수납 공간을 하실 수 있게 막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되어 있습니다. 쭉 안쪽으로 가볼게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사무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창고처럼 사용하고 계시는데 널찍한 공간이죠?
네.
여기도 개인 사무 보실 수 있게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공간이 따로 있고,
공방 같은 거 하셔도 되겠고 활용도가 많아요.
그렇죠. 좀 안으로 들어오면 남녀 화장실이 각각 한 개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남자분.
아, 이거는 벽돌 모양 벽지구나.
<laughs> 여기는 여자분. 환기창도 있고요. 요 뒤로 들어오시면 송 소장님 계신 곳에 기본적인 집기들이 다 있어요.
냉장고부터 삥 돌아서 한번 보여드리면 식당을 하셔도 되겠고 뭐 다양하게 뭐든지 할 수 있는 집기들이 다 있어서 엔간하면 뭐
네. 여기도 창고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
네.
그리고 물부엌 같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도 있어요. 야, 이 창문.
아, 야, 그거 옛날 학교 다닐 때 돌려서 여는 그런 것 같은데.
네. 이 상가 건물이 생각보다 의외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많네요.
네. 약간 거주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냉장고, 식기세척기, 요거는 보일러인가요?
온수기,
온수기인가요? 온수기도 설치되어 있고, 화구들.
순간 온수기, 그 가스.
여기 닥트는 설치되어 있지 않네요. 닥트야 뭐 이쪽으로 하나 설치해서 빼시면 되죠.
그쵸. 그리고 뒤로 문 열고 나가시면,
저쪽도 공간이 있네요.
아, 또 있어요? 아, 저기도 옷방처럼,
예, 여기도 창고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주방에서 살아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거주하시는 목적으로도 가능하시겠어요.
그럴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뒤로 나가시면
나오면 아까 저희 장작 봤던 곳 그것도 있고, 이쪽으로도 데크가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데크. 네.
그쵸?
네.
야외 공간. 현재 지금 좀 정리는 안 되어 있는데 깔끔하게 정리만 하시면 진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영업을 하셔도 될 만큼.
들어가 볼까요?
네. 천장은 원체 높아서 뭐
자, 우리가 안 본 공간이 있나요?
없습니다.
예, 다 본 것 같죠?
네.
이 상가 공간은 진짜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딱 입구에서 들어갈 때 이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
네. 분위기가 좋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고가구들 빼고 이제 뭐 협의를 하셔야겠지만 뭐 개인 물건 좀 빼고 하셔도 충분히 여기다가 조금만 더 꾸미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분위기가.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포인트 창문.
그쵸. 포인트 창문은 항상 있어야죠. 생각보다 볕이 잘 들어와요.
그러네요.
네. 어둡지 않고 앤틱한 걸 좋아하시나 봐요.
자, 네. 그러면은 본 매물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정읍 영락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이 1405제곱미터, 425평입니다. 넓은 부지죠. 전부 다 대지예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80%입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상가 건물이 61평, 200제곱미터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주택은 66제곱미터, 20평이 되겠습니다. 방 2개, 욕실 2개, 단층 상가하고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대장상에는 주차장 2대로 되어 있는데 10대도 넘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협의 입주 가능하고요. 관리비 따로 없고요. 2015년에 리모델링이 된 거예요. 리모델링을 다시 한번 할 때도 된 거는 같아요. 근데 와서 상태를 보니까 그렇게 많이 손댈 곳은 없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조용한 밭세권, 평세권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거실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은 벽돌 구조, 블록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5분이라 은근히 가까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주도로하고 해안도로 딱 중간쯤이라 그렇고요. 돌고래 해안도로는 차로 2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가까운 초등학교인 무릉초등학교가 차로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그 옆에 하나로마트도 있어요. 대정 읍내가 차로 10분 정도 가셔야 되고 여기서 영어교육도시도 차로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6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매물평을 잠깐 해보도록 하면 일단은 이런 부지 그냥 허름한 거 425평짜리 오수관이 있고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숙박시설로 용도 변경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건폐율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건축도 가능한 상황이고요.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정읍 영락리에 위치한 창고를 개조한 카페와 주택이 같이 있는 넓은 부지의 상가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